아, 야, 이씨, 왔다. 좀 멀리 던져봐.
나이스.
오케이! 봤냐?
아, 샀어. 얘 파밍해.
아, 잠깐만, 나 힐 좀 하고. 나 업적 달성함. 개꿀.
잘했어.
야,
뭐야.
너전 튕긴 놈 개 많아.
아, 많아?
<laughs> 어, 개 많아.
얼마나 되는데?
어, 아까 여섯 명, 아까 일곱 명이었거든? 근데 지금 여섯 명이었다.
응. 나 지금 들어가고 있다.
다 같이 죽이자.
종, 맞, 종점, 종점 어디야?
종점? 땅이야, 땅.
아, 그냥 땅?
어, 도로, 도로.
아무것도 없는 곳.
주변 집 하나, 좀 그렇다. 오토바이 다 채워야지. 잠깐만, 한 명 내렸어. 들어왔다, 한 명.
나왔어.
죽여. 어, 움직인다. 죽반전 됐어. 언제부터?
얘, 거, 거, 얘 흑인, 흑인 개피야, 흑인 개피.
지금 뛰어! 야, 누구 총 주웠어? 어떤 놈이야? 잠깐만, 오토바이! 물로 빠져! <laughs> 야, 현준아, 물로 피해, 물로 피해.
아, 쟤 총 주웠어.
물로 피해, 물!
정신아, 쟤 총 주웠다니까.
그래, 숨어. 갔다. 너 죽었냐?
나 뒤졌어.
아, 뭐야, 누구야, 어디야?
어, 어, 잘 가.
어. <laughs> 아, 개재밌다.
나 웃기네.